바로 이제 제목은 어, 제목은 AOA 지민 절친 설현 김신영에 쏟아지는 방관자론이라고 했어요. 근데 이 주장은 어, 뉴스엔 어, 서지현 기자의 아주 소수 주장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아니, 단순하게 지민, 지민이랑 친했다고 해서 어, 그, 뭐, 왜 냅뒀냐, 이렇게 할 수 있는 <laughs> 상황이 아니잖아요. 회사에서도, 어, 회사에서도 어쩔 수 없는 문제인데, 이 문제를 어떻게, 어, 어떻게 이걸, 그, 친구들이 할 수 있겠냐고. 음. 아주 그냥 또 이제 그, 어, 언론에서는 이제 지민 잡돌이에 들어갔죠. 그러면서 뭐, 여기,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, <clears throat> 첫째, 지민의 인성, 두 번째는 방관자들. 뭐, 첫 번째로 대두된 지민의 인성 논란은 뭐, 공 됐고, 그 다음에 뭐, 그 이와 동시에 AOA 멤버, 어, 앞서 소울메이트라고 칭할 정도로 절친한 사이를 자랑했다. 웃기는 말씀 천만의 만만의 콩떡입니다. 이 방송에서 얘기한 얘기지 두 사람이 진짜 그 이 소울메이트였을까요? 절대 아니에요. 예. 절대 아니에요. 그냥 방송에서 그냥 친한 척 한 거예요. 근데 이걸 갖다가 또 그 이 우리 어 이게 더, 더블인이 됐네. 이 그거를 갖다가 그 소울메이트, 영원한 소울메이트인 것처럼 지민을 왜 말리지 않았느냐, 뭐 이렇게 또 이제 그 넘어가는 거죠. 보세요, 이것도 보시면, 여기 보시면은 설현은 아리랑 티비 보스베이비 지민엠 편에서 제가 진짜 지민 언니 말을 잘 듣거든요. 지민 언니가 너무 좋아하니, 좋으니까요. 각별한 친분을 드러냈다. 게다가 두 사람은 커플 타투를 할 정도로 A 멤, AOA 멤버들 사이에서 남다른 우정을 자랑했다. 라고 했어요. 네. 이거 방송에서 설정이죠, 이건. 네. 설정이지. 할 수도 있죠, 뭐. 어쩌면 또 설현이 또 그 인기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잘 해보려고 그 저거일 수도 있는 거고. 예.
그래서 그러면서 이에 더해 이천십사 년도에 아리랑티비 평소에 거슬리는 사람이 누구냐는 질문에 설현과 지민이 권민아를 지목한 장면이 화제가 됐다. 아마 뭐 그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다 방송에서 나와서 한 얘기를 갖다가 어 그 실, 실제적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서 설현과 이 아니 지민, 지민의 인간성과 이거에 대해서 기, 그 김신영하고 지민이 왜 책임을 져야 되는지 저는 그 이해를 할 수 없는 어, 것이죠. 그러면서 뭐 일부 누리꾼들은 현재 설현과 김신영 역시 권민아를 괴롭힌 가해자라고 기조, 이거는 어, 기자만의 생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, 어, 생각이 이, 듭니다. 그래서 뭐 진짜 가해자와 사태를 현재까지 끌고 온 방관자를 에프엔씨는 눈여겨봐야 하는 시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같이 함께 여행을 다닌다고 해서, 예? 예. 함께 여행을 다닌다고 해서 그거를, 어, 뭐 반드시 친하다? 뭐 친할 수 있겠죠. 근데 뭐 근데 지민이 그, 그 지민이 만약에 숙소 생활이나 아니면 팀 멤버들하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잖아요. 아니 만약에 그러, 그러하다면은 뭐, 어, 뭐가 있을까? 어, 우리는 그 학교 생활할 때 그 아주 좋은 친구인데 집안에서 엄마한테 무슨 일을 하고 지, 동생한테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잖아요. 그 지민이 그러면은 그 김신영이나 아니면 설현은 좀 바뀌었지만 김신영에게 아 권민아가 얼마나 미웠고 얄미운 짓을 뭐 하고 하는지 그것을 의논했을까요? 저는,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. 그리고 김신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이 지민이 팀 리더가 아니었다면, 어, 아니었다면 좀 그 친해, 친하게 지내지 않았, 권력을 좀 따라가지 않았을까. 그 점은 뭐, 어, 좀, 음, 욕을 먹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이 듭니다.